우선 주전자의 무게 한번 측정해 볼게요. 자, 일단 900ml 시즈쿠 다카히로 무게가 380, 6, 그 정도 되네요. 자, 물을 다 뺀 칼리타웨이브포트 474, 100g 정도, 조금 못되게 더 무겁죠? 그리고 600ml짜리 타임모어 저울, 네, 이거는 567이네요. 이게 제일 무겁죠. 자, 이제 간단하게 구멍 크기를 잠깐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대충 이렇게 보여져요. 요렇게. 근데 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구멍 사이즈가 작아지겠죠? 419 뭐 그 정도로. 여기는 이렇게 좀 넓어지는 느낌이 있죠. 뭐 이렇게 둘레를 재보면 730, 740 정도 되고, 이렇게 여기 뿌려지는 포트 보면 요런 느낌으로 좀 더 길어지는데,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. 자, 칼리타 웨이브는 엄청나게 큽니다. 네, 뭐 일단 두께부터가 그죠? 뭐 요렇게 작은 구간은 요 정도로 보여지고요. 뭐 넓은 구간은 뭐 이 정도로 보여집니다. 더 크네요. 근데 이제 이런 주둥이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두께가 무의미하죠. 마지막 타임모어 제품인데요. 뭐 모양은 이런 모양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두께를 보자면 그냥 요런 느낌? 이런 느낌이고요. 80. 여기 앞주둥이는 여기 이런 느낌.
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시즈쿠 주전자 이제 물 내려가는 어떤 각도나 그런 줄기를 보면은 이거는 상당히 얇게 이렇게 내려가지는 조절하기가 좀 용이하고요. 상당히 느린 추출, 정교하게 붓기가 가능하죠. 그리고 직각으로 떨어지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점드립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강하게 추출할 땐 요 정도 줄기. 그러니까 아예 또 완전 얇은 건 아니에요. 이렇게 하면 또 나름은 좀 강하게도 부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상당히 정교한 추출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칼리타 웨이브는 상당히 이게 진짜 <laughs> 잘 사용하기가 쉽진 않은 주전자 같은데요. 요게 나름 이렇게 얇은 줄기도 되고 점드립도 되고요. 두꺼운 줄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래서 이게 돌리다 보면 이동할 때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다가 밑으로 말리다가 이렇게 이런 거 조절하기가 상당히 개인적으로 어렵더라고요. 잘 쓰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줄기 조절이 아주 용이하고요. 이게 전자식이라 가장 많이 쓰는 타임모어인데요. 나름 주둥이도 잘 곡선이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얇은 줄기로 일자로 떨어지기도 하는데요. 근데 이게 여기에 격벽이 있어가지고 안에 이 포트 안에 보면은 이렇게 막혀있는 격벽이 있거든요. 저 안쪽에. 그래서 물이 뚝뚝 끊어질 때가 있어요. 잘 부어지다가 정교하게 부으려면 이렇게 붓다가 제가 잘 못해서 그러겠지만 이렇게 뚝 끊어지는 경우들이 쉽지 않게, 그래서 각도를 아예 다시 줘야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좀 있어서 쉽진 않더라고요. 물줄기 조절은 쉽진 않았어요, 개인적으로. 그러나 어느 정도 이상에서 조절은 아주 좋습니다. 정교하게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장단점을 잘 살려서 세 가지를 다 잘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